모자를 또 저렇게 또. 좋습니다. 제가 와서 사람이 없는 건 아니겠죠? 예.
약간 이상한 기운이 있어 보이긴 해요.
유독, 유독 뭔가 약간 쉴드막이 있는 것처럼 뭔가 계속 튕겨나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느낌 자체가.
예.
자석이 약간 같은 그 느낌으로 지금. 되게 제가 지나가니까 많이 안 보이시네. 그래요. 아직 뭐 시각이 뭐 십칠 시 삼 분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많이 안 계신데.
제가 이렇게 한번 하시죠.
예.
우리가 그러면 세 명 정도만 해서 삼 대 삼으로 우리 코너 속의 코너로 간단하게 인터뷰 대결 가시죠.
예. 예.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누구승 누구승 이를 할 수 있도록 가장 최고의 미녀를 찾아서 시청자분들에게 인터뷰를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시켜드리고 얼굴을 보여드리고 누가 더 예뻤다, 누가 더 재밌었다, 혹은 누가 날찼다, 간단하게만.
아, 좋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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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오, good 올라옵니다.
어우, 뭐.
이게 컨텐츠는 빨리빨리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예.
어, 우선 제가 먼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야, 이게 운도 중요해요. 딱 지금 딱 이쁜 분이 딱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우선 첫 번째니까, 예, 무리수 안 두고 첫 번째니까 예쁘다 싶으면.
먼저 한번.
근데 중요한 게 삼십 초 안 넘고 그냥 가버리면 끝이에요. 너무 짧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 정말 약간 뭐, 랜덤업을 하네요, 되게.
예, 뭐, 음, 예, 영어를 좋아하시는군요.
음. 아, 굉장히, 제가, 제가 그 수능 팔십 만점에 제가 이십 점이 나왔거든요, 예.
어, 언더웨어에서부터. 예, 예, <laughs>
하지만 그 실상 영어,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예.
예.
저 이거 고등학생들이잖아요.
예.
예, 고등학생 때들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그럼요, 예.
예, 한번 달라들면 시끄러워요.
예. 저 친구는 또 전화로 또 에이알에스 친구들을 불러요, 또. 예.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쯤 되면 내가 하나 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이 너무 없어서 너무 내가 욕심 부리지 말아야겠다.
예. 그럼요. 예.
조금 예쁘자 하다 보면 말 걸어서 아, 레이더 확확 돌립니다 지금.
예. 자. 오늘 저희 앞으로 이 봉고가 많이 지나가네요.
예.
유독 봉고, 봉고들이 다 약간 돌진하시네요.
<laughs> 되게 방, 반가 반가의 노동자 된 느낌이야.
예.
<laughs> 지금 봉고들이 많이 와서 어디 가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요 왼쪽을 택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 좋습니다. 예, 좌측으로 한번.
예. 요쪽이 조금 젊은 인구들이 더 많아서.
예, 예.
어, 방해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어, 나도 안 할 거야.
차범근 얘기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자, 아, 그래요?
차범근이 날라왔는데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삭발했었거든요. 그땐 차두리를 많이 듣고요. 이제 머리가 기니까 차범근을 많이 듣더라고요, 제가.
어. <laughs>
예. 좋습니다. 자. 근데 이상하게 홍대에 미녀분들이, 자, 오우, 유독 안 보이네요, 정말.
네. 이게 또 대결이라고 하니까 약간 눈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씨. 코, 코 좀 하지. <laughs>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네. 이거 시간, 아, 현수 씨가 먼저 딱 찍고 먼저 가도 돼요. 예, 너무 시청자분들 기다리면 안 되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 굉장히 플러스 차, 차범근이라고.
자, 화면 한번 눌러주고 시청자 숫자 확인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지금 만 삼천칠백팔십 분.
예.
만 삼천이 아니죠, 예.
천삼, 만 삼천이면 제가 철구입니까?
천칠. 예. <laughs>
<laughs> 제 걸어다니.
잠실구장을 반 채울 수 있는 정도의 분들이.
예. 아니죠, 뭐 그 정도는.
예. 비제이 배추님 한 개 감사합니다. 예.
예, 어우, 이런 거 좋아요.
열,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한 개 딱.
예, 그렇죠. 한 개 놓치지 않습니다. 예.
아.
이상하리만큼 오늘. 야, 블럭마다 한 다섯 분 원래 지나가셔야 되는데, 오늘.
아, 있습니다. 지나가긴 하는데.
예, 그렇죠.
아씨. 자.
유독 사람 자체가 많이 정말 그 쉴드가 있는 것처럼.
아이씨. <laughs>
예. 아직 낮이죠, 그렇죠. 아직까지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어, 어.
홍대 자체가. 예, 거리 자체가.
아니, 예전에 좀 몽키티비? 그 방송을 좀 경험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때 아무래도 이십 명 정도 봤을 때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낫죠?
예, 예.
많이 봐주니까.
아우, 너무 감사하죠. 예.
예.
그때는 접속하시는 분들을 다 외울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예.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예.
예. 그럼요. 예. 그분의 신상 정보까지도 거의 알 정도로. <laughs> 그렇죠.
아, 아쉽다. 아, 이렇게 되면 저 시간 초과로.
아.
아, 지금 이제 현수 씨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한 바퀴를 거의 돌았습니다. 예.
근데 홍대 인터뷰는 주로 이래요?
예. 저는 뭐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 어, 최군 선배님의 그 후배고요. 어, 갈갈이 패밀리라는 곳에서 공연도 하고 있고 예전에 어, 많이 뵀었고요.
어?
최군 선배님. 예. 같이 이제 방송을, 어, 야외 촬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주마다 한 번씩 여러분들을 찾아뵐 생각이고요. 자,
아씨. 아씨.
오늘 홍대 그 평균 연령이 약 한, 한 마흔은 넘어 보이네요.
아씨. 아씨.
아까 그 커피숍 다시 가실 건 아니시죠?
<laughs> 아씨.
<laughs> 그분에게 아까 전에, 예, 아까 여기에도 그분에게 다시 가실 건 아니죠?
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춰보자. 우리 멈춥시다.
예, 예, 예.
우리가 너무 움직여, 지금.
예.
아, 나 진짜 지금 살발하게 눈 돌리고 있다. 와. 와.
사람, 사람 자체, 유동인구 자체가 많이.
와, 진짜 나.
야, 대한민국 인구 밀도가 오백이 넘어가는데 지금. 야, 홍대 사람들이 지금.
그래요. 뭐 우리 이 정도라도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방송인데 우리 너무 무리하지 맙시다.
예, 그래요. 예.
예, 급선회하고 있어요.
예, 그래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뭐, 제 얼굴이 있다 했는데 누구를 이쁜 사람 찾겠어요, 뭐, 그럼요, 예.
아.
네, 신호등 켜지면 건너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좀 신호도 좀 길어 보이네요.
예.
예.
좀 그리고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컨셉을 하나 가지고 방송하면 좋아요.
예.
뭐 예를 들면 저번 주 같은 경우에 제가 아프리카TV 아세요?
예.
예, 제가 아프리카TV 아시면, 아, 저번 주가 아니고 이번 주였구나.
예.
뭐 BJ 누구 아세요? 뭐 이런 그날의 컨셉과 이런 게 있으면 방송이 좋아요.
예. 예.
무작정 이쁜 여자 찾아낸다 이러면은 막 시간만 때우고 뭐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도 계속 질문을 해서 어, 할 수 있는 거.
그렇죠. 예.
너무 좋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많은 걸 또 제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선배님에게.
김수영 씨, 어, 개그맨. 멈춰봐, 윤성아.
김수영 씨는 어 극단에서는 저보다 후배였죠. 예.
예, 가시죠. 극단에서 후배였다가 개그맨 된 사람들이 꽤 많죠. 송영길 씨도.
송영길 씨는 저랑 같이 이제 살고 이제 뭐 지망생 때부터 이제 동고동락했던 그런 이제 사이고, 예, 그분은 이제 지망생 기수로 이제 두 기수 한 세 기수 일 년 반 정도 지망생 선배님이 선배였고, 이제 뭐 저도 후배 중에서 지금 그 개콘에서 은밀하게 연애하기라는 그 코너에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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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종혁이, 임종혁이, 예, 종혁이 친구고, 종혁이는 저보다 후배죠.
아, 이문재 씨, 오른쪽. 아, 아, 아. 어, 네, 내 친구예요, 걔. 아, 종혁이. 예. 종혁이랑 친구입니까? 아, 친구 안 먹었습니까?
동생이죠. 종혁이가 또 빠른 팔칠이에요, 그 친구가.
아, 어, 족보 안 꼬여서 다행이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종혁이가 이제 빠른 팔칠이어서 이제.
아, 빠른 팔십육이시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럼 다행이네. 왜냐면 그냥 팔십육이었으면 걔 친구 먹었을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친구도 참 대단한 게 코빅에서 활동하다가 케이비에스 공채가 됐습니다.
그래서 종혁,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승혜라는 친구도 있고, 김승혜.
예.
예.
그분은 원래 갈갈이셨는데, 워낙, 워낙 이제 에스비에스 돼가지고 이제 뭐, 저는 잘 모르는 이제 그런, 뭐, 관계죠.
예, 맞아요.
있습니다, 뭐.
조금 여러분들 기다려 주십시오. 예.
예, 여러분들. 홍대임에도 불구하고 공사가 되게 많이 이루어지고 지금 공고차가 되게 많이 나오고.
어, 그러게요. 예. 어우, 뭐.
예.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공사 차량 보이더라도 여기가 지금 뭐 자곡동이나 세곡동이 아니거든요. 예. 지금 재개발 지역 아니니까, 예. 홍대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니, 아니. 아, 저 뒤 알아요. 여러분들 뒤 아는데 내가 에이치디로 보고 있잖아요. 예. 여러분들 지금 사백 케이죠? 제 눈을 믿으세요.
아, 계속 뒤를 보라고 말씀하시네요.
아.
아, 이분들 왠지 느낌 있어 보이는데?
어우, 머리 색깔부터.
약간 뭐 뷰티, 뷰티 아트?
예.
약간, 잠깐만, 명, 명지 컬리지면 명지 전문대.
그렇죠, 예.
명지 전문대 뷰티 아트과 여성분들 같아요.
예.
아, 근데 지금 뒤통수만 보여서 <laughs> 사실 두렵긴 해요. 괜히 말 걸어가지고 돌아봤는데 반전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배팅, 배팅 한번 어떻게 하시는 것도 어떻게.
반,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댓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쓱 가서 쓱. 아, 역시 뭐 명지 전문대생이세요. 뷰티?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딱 봐서 알겠지만 뚱뚱한 사람입니다. 아, 홍대에서 제가 방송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가시는 길이죠? 누님? 누님 오늘 기분이 많이 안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말을 그냥 건 겁니다. 예. 뭐 어려우신 길 죄송하고요. 예. 그래요. 가시는 길 따뜻하게 가세요. 나 탈락.
예?
나 탈락.
탈락.
아, 나 패배. 개무시 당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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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웃 당했어.
그럼 제가 한번 바통 한번 이어서 한번 그럴까 한번.
나 인정. 어. 아, 그럴 수 있어. 더 올라가 보시죠.
예.
예.
저분 세 분 머리 색깔만 보면 마치 가락시장에 와 있는 듯한 느낌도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맞죠?
예. <laughs> 아니, 어쨌든 근데 일반 시민 비하하면 안 돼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인터뷰 안 해줬다고 해서 비하를 하면 안 돼.
예. 예.
왜냐면 이분 저분들에 대한 초상권도 있고 저분들도 인격체이기 때문에 인권을 우리가 그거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머리 색깔이 너무 알록달록해가지고.
어, 우리 시청자 수는 계속 늡니다.
죄송해요.
이제 천육백 명이 넘어갑니다, 이제.
예, 아우, 좋습니다. 예.
예, 이천 명 넘어갈 때쯤, 예, 맛있게 또 먹방도 하고.
아, 좋죠. 예. 자, 유독, 어, 여성분들이 많이 안 보이긴 한데, 좋습니다.
아, 이제 나온다. 아, 이제 다섯 시가 되니까 홍대, 홍대, 아, 지금 방학인가?
그렇죠. 이제, 이제 졸업과 이제 뭔가 입학을 사이에 둔 약간 시즌이죠, 지금.
아, 어, 나 잘 몰라. 막 학교 이런 거 형 내가 잘 몰라서요.
예.
여기 왼쪽으로 가실게요.
예.
아, 제가 또 뒤쪽, 아, 따라가는 게 아닌데, 어, 따라가는 느낌이라서 좀.
저거 따라가는 것 같네요, 저희가. 예. 예. 저분들 어깨에 봉구스 바쁘고 올라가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기뻐가지고 아주.
예. 홍대 이렇게 하면 살은 많이 빠질 겁니다.
예.
아, 벽돌집 있네. 저기 벽돌집 가실래요?
좋죠, 좋죠.
저기 되게 맛있어요. 저기 고기.
예.
고기 좋아하시죠?
아, 무지하게, 무지하게 좋아하죠, 저는. 예.
오른쪽. 아, 다시 놀이터로. 어, 왠지 저분 느낌 있을 것 같은데. 핸드폰 만지는 분? 아, 아 미안합니다. 제가 느낌을.
안경 벗고 하시면 또 뭐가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아 어렵네, 어려워. 아, 씨. 제일 어려운 컨텐츠가 그거예요. 제가 예전에 했던 거 중에 엘프녀를 찾아라 해가지고 무조건 이쁜 여자를 찾아서 인터뷰하는 건데, 예, 근데 되게 어려워요.
예. 어우. 어우, 저기, 아, 괜찮은데 담배를 피우고 있어가지고.
예, 담배 피는 분들은 찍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면 담배 끊고 인터뷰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예. 예.
또 다시 여기. <laughs> 자, 오른쪽으로 가시죠. 오른쪽.
예.
아,
저 세 분 아까 그분들이죠? 예.
아, 그렇죠.
자꾸 마주치네요, 저분들은.
에이, 에이, 씨파 하지 말자. <laughs> 아, 힘들다 그냥.
그렇죠, 예.
아, 힘들다. 아씨, 뭘 씨. 그냥 인터뷰한다고 왔다, 내 씨.
예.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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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아, 저, 아, 저쪽으로 좀 가봅시다 그래도.
예, 가시죠.
예. 아, 아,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저 카메라 되게 좋은 거.
오.
오, 찍으신 거예요? 아, 포즈도 안 잡았는데.
한번 찍어봐요.
어우, 야, 오늘 어떤 지금 활동하시는 거예요?
아, 저 지금 개인 블로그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개인 블로그 하시는데 이렇게 고가의 장비를 쓰세요?
카메라라도 좋은 거 써야죠.
와, 기가 막히네. 어떤 블로그 하세요?
그냥 패션 쪽으로 조그맣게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오늘 패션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뭔데.
어, 좀 그렇게 보이긴 하네요.
<laughs> 어, 또 약간 잘 터시는 약간 그런
네, 그냥
어,
블로거에서 봤을 때는.
방, 방송이나 열심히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예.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워낙 또 블로그 하시는 분들이 개성이 넘치세요.
예, 그렇죠.
오.
어.
저는 오늘 정말 따뜻하기 위해 입었습니다.
예.
패션은 뭐, 예.
추운데 뭐 돈이 제일 중요하죠.
아.
자, 이제 좀 약간 사람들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음, 그래 한번. 아, 뒷모습 저 거울 보면서 살짝.
춥다, 추워.
저기 제가 저분 한번 가볼까요, 한번?
아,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또 대결 형식으로 가다가 무리수를 두게 되면 위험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거고요. 이제 앞으로 저희 쿤티비 하루를 맡아주실 브이제이시고요. 주로 야외에서 함께하게 될 겁니다. 아, 저보다 훨씬 더 재밌고 개성이 넘치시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아, 이거 차 때문에 이거 못 움직이겠네.
여기 앞에 계신 분은 두 번째 뵀네요, 지금.
예, 저분도 저희가 뭐 하나 싶을 거예요.
그렇죠, 예. 목소리는 아름답네요.
자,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아, 여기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인데요. 예, 어, 어, 저 많이 지금 어, 힘든 어려운 상황이시죠?
아, 제가, 제가, 네. 예, 제가 어려워요. 예.
출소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그 그렇죠.
아, 예, 그, 예. 아, 예,
그렇다면 또 뵙도록 할게요. 커플이라서 한 말 걸었다가.
어우, 사람이 좀 많습니다, 되게.
예. 제가 이럴 때 주로 혼자 방송할 때 이럴 때 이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예.
에이, 씨파 밥이나 먹자. <laughs> 이게 마음 편하거든요. 에이. 윤성이 밥 먹었냐? 아, 안 먹었댔지? 맞아.
어. 오.
일본 분 같은데요?
예.
すみません日本人ですか 일본 분이세요? 한국어 코미디언 です. The, can you speak English? No? Only English, Japanese? すみません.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일본 분이셨는데 뭐 사실 대화가 안 되면 인터뷰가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ございます 하고 보내드렸어요.
예. 저도 일본어를 좀 몇 개 배우긴 했는데, 그 단어 자체가 다, 이제 뭐, 방송에서 할 수 없는 <laughs> 여러 가지.
아, 네네. <laughs> 우리가 영상으로 많이 배우죠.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이제 뭐, 배운 게 아니고 그냥 귀에 익히, 익혀 듣는 그런 것들이어서, 예.
<laughs> 여러 가지가 있죠.
차마 못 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우리가 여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갑시다.
예.
내려쪽 갔다가 진짜 뭐 없으면 밥 먹읍시다.
예.
저희 밑에 내려가면 고깃집 많으니까.
예, 그렇죠.
예. 억지로 어, 야, 내가 간다. 이거 간다. 윤성아 이쪽이야. 어, 예, 안녕하세요. 최군이에요. 반갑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왜 피하세요? 반갑는데 인사라도 한번. 예, 안녕하세요. 예, 추우시죠? 맞습니다. 아직 오래 만나고 계시네요. 예전에 제가 만났던 기억이 있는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군 어디서 보셨었죠?
아프리카.
그쵸 그쵸. 너무 반갑습니다. 홍대에서 오늘 야외 방송하는데 저희 시청자들한테 인사받기 미션만 하고 있어요. 생방송인데 인사만 형님 해주시면 안 될까요? 괜찮으시죠? 여기 보시고. 저 오늘 처음 보셨나요?
네.
처음 봤는데 이미지가 어떤지 카메라 좀 가까이 와주셔서 엘시디 보시면 본인 얼굴 확인하시면 너무 잘생겨서 딱 처음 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 본 적이 있나요?
네, 어, 아니요. <laughs>
아, 그래 딱 봤는데 첫인상은?
네, 어, 뭐 있어요?
멋있어요. 개그맨으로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이나요?
네, 있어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정작 남자한테 말 걸고 싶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아프리카에서 어떤 방송 보셨었어요?
아, 그냥 막 뜨는 것만 봤어요.
아, 뜨는 거. 그때 봤을 때 어, 뭐 하는 사람인가 이미지가 어땠나요?
네, 웃겼어요.
그냥 웃겼다? 그럼 여기 저희 시청자분들 많이 있으니까 최군 힘내라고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파이팅 하라고.
아, 최군 힘내요.
예. 예, 어, 파이팅. 나이가 스물한 살이시죠?
스물세 살. 우리 남, 스무 살이요?
아니, 스무 살이요.
그럼 남자친구분은?
저도 스무 살이에요. 졸업했어요, 이제.
아, 고등학생에서 막, 아, 진짜요?
네, 네.
한번 안아봐도 돼요?
네.
안아봐도 돼요, 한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 아니, 아, 허락하셨으니까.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아, 스무 살 이제 갓 졸업한.
아우.
아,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야.
야. 그렇죠. 되게 또 좀 약간 어리신, 좀 순수하신 분들이 뭔가 이런 또 인터뷰에 되게 좀 또 홍도 좀 잘해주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그, 헌팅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딱 봤을 때 되게 싸가지, 아니, 싸가지라고 하면 안 되고 되게 안 받아줄 것 같은 사람들 있고 눈빛만 맞춰도 뭐든지 받아줄 것 같은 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실시간으로 역시 여자 나왔더니 천칠백으로 넘었어요, 시청자가.
아, 그렇죠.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어, 현수 씨 거 하나 딱 보고 예, 밥 먹읍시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나 배고프다.
예. 아, 저도 한번,
예. 자, 현수 씨에게 이제 마이크를 넘길게요.
예. 예, 좋습니다. 저도 여기 지금 홍대, 어, 오늘 많은 분들 또 이렇게, 어, 나오시는데, 저도 한번, 어, 굉장히 좀 이쁜 분들, 예, 한번 해서 한번, 또, 어, 학생, 요즘 학생들이 너무 이뻐요, 애들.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예, 예쁘다는 거.
아, 예, 학생들이 이쁘죠.
예.
예, 그렇죠. 뭐, 별뜻 없이 정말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뭔가 미래는 밝다.
예. 예.
어, 팔 년 뒤 홍대 뭔가 길거리 책임질 우리 저 친구들 좋습니다. 자, 저도 한번 레이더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저도 되게 한 이십 분 돌리다가 한 분 한 거잖아요.
예, 좋습니다.
예.
뭔가 홍대에서 또 잘 먹히는 스타일이 아닌 걸 알면서도 한번 할 수 있다는 걸.
댓글을 좀 보시면서 얘기하는 게 좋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실시간으로. 예.
아이고, 저, 오늘 처음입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좋습니다. 자, 브이제이 현수님, 그렇죠. 자, 오늘 홍대. 자, 이제 여기는 어, 거리 공연하는 어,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조급해지죠?
예.
예. 편하게.
유독 또 제가 마이크를 잡을 때만 뭔가 없는 것 같고 느낌 자체가 이상할 정도로 정말로 학생, 그렇죠, 그렇죠.
제일 인터뷰하기 편한 분들이 이런 여고생들.
예.
말 한마디에도 까르르 하는 친구들.
그렇죠, 그렇죠.
야, 야 정말 짤치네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가면 너무 너무 아이고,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한번 인터뷰 편하게.
아, 뭔가 베이복스 느낌으로 우리 친구들, 우리 여기 지금 인터넷 방송, 그렇죠. 약간 예, 개그맨 우리 여기 여기 많이 자주 보셨죠? 좋습니다. 아, 뭐 도망가지 마시고, 예. 마, 저는 계속 말씀드리자면 발에 전자발찌가 없거든요. 편안하게 우리 세 분 뭐 지금 어디 가시는 길 실례지만 어디 가시는 길?
네, 네, 빕스가.
빕스! 학생인데 네. 학생인데 빕스 갈 정도의 뭔가 그 돈은 어떻게 어떻게 돈은 어떻게 하셨어? 어떻게 하시고?
에?
돈은?
어머니가
엄마가 줬죠.
아, 어머니께서 쎄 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예, 그 돈 주셔가지고 그렇습니다. 빕스 가서 뭐 먹을 거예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떤 거?
그냥 학생 할인 해가지고 그냥 뭐
아, 학생 할인. 지금 실례지만 나이 한번 여쭤봐도 돼요?
이제 고삼이에요.
이제 고삼! 어, 정말로 공부 열심히 하시기, 정말로, 예. 정말 명무대에 갈 친구들은 예, 지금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 예, 우리 친구들은 예, 밥 먹으러 왔고, 우리 여기 아프리카 티비인데 한번 보고 인사 한번, 우리 지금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 보게, 보고 계시거든요. 우리 여기 보시고 한번 우리 시청자에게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인사 한번, 인사 한번. 저리 그래요.
아니, 아니, 아니.
예, 지금 처음이라고, 예, 죄송, 조심하세요. 예, 그래요. 그래요, 예.
좋습니다.
예, 오랜만에 한번 말 걸어봤는데, 예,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밥 먹으러 가시죠.
예.
<laughs> 녹록치 않습니다.
예.
예, 잘하셨어요.
밥은 제가 잘 먹거든요.
예, 예.
예.
자, 이게 아무래도 아, 방금 저분들이 쫄았어.
예, 예.
어, 원래 인터뷰 해줄 분들이었는데 쫄았어, 쫄았어.
예. 예.
어.